안녕하십니까. 르노코리아 대전 중부전시장 이창호 팀장입니다. 올해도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 시간 참 빠르죠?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그랑콜레오스 연말 프로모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12월이 정말 중요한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올해 12월을 끝으로 개별 소비세 인하 혜택이 종료됩니다. 그래서 12월에 차량 구매가 가능한 고객님들은 내년보다 실구매가 절감폭이 확실히 큽니다. 트림별로 차이가 조금 있지만 60에서 70여만 원의 혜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에 똑같은 차량 구매하시면 70여만 원 더 내고 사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평소보다 연말 할인이 더 좋아졌습니다. 연초보다 연말이 가격 메리트가 좋다는 건 많은 고객님들이 알고 계시지만 특히 올해는 재고 상황, 개별 소비세 종료 시점이 겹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조건이 잘 맞춰지는 골든 타이밍이 만들어졌습니다. 최근 26년형 그랑콜레오스가 출시되고 많은 고객님들께서 큰 관심을 주고 계신데요. 고객님들의 다양한 상황에서 할인 조건이 맞는 부분들을 빠짐없이 찾아서 저 이창호 팀장이 좋은 혜택으로 출고 도와드렸습니다.